브랜드의 콘텐츠를 자연스럽게 노출하는 것도 좋지만 틱톡에선 공격적으로 광고를 할 수도 있어요. 틱톡엔 다양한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답니다. 먼저 앱을 한번 열어보시죠. 틱톡을 열자마자 광고가 나오죠? 이게 바로 탑뷰예요. 가장 많은 유저들에게 노출할 수 있는 제품이죠. 또한 사운드가 on으로 플레이되는 제품이라 강렬한 첫인상을 남길 수도 있고요. 풀 스크린으로 다가오다가 유저 콘텐츠처럼 전환이 되니까 자연스럽죠? Smooth like butter. 탑뷰는 선호도가 가장 높은 광고예요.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퍼센트의 광고주들이 이 탑뷰가 가장 매력적인 광고라고 답을 했죠. 바로 이 틱톡 여신 샤인처럼요. <laughs> 탑뷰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사운드가 살아있는 세로형 영상인데요. 새로 런칭하는 브랜드들이 특히 사랑하는 광고 방식이죠. 티비 광고랑 함께 진행하는 캠페인들은 탑뷰용으로 광고를 편집해서 노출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고 랜딩 페이지까지 유도시키는 씨티알 효과를 누리기도 해요. 하루에 최대 다섯 번까지 여러분들의 브랜드가 탑뷰로 노출될 수 있습니다.